이 리터. 저 옛날 두륜산 갈 때는 세상에 삼 리터를 뭐 삼 리터를 어? 승국이랑 진짜로. 근데 이 땀이 우리는 여기까지만 흐르잖아. 이 바지가 다 젖었어. 바지가 다 헐렁. 지금 먹어야
여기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가다 보면 군부대 있다고. 여기에 군 훈련장이잖아. 여기서 열로 타자고. 열로 타가지고 이렇게 다 길이 만들어져 있어. 옛날처럼 이쪽으로 안 가. 그래서 열로 갔다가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골바위로, 여기 해골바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오자고.
우리 저 상문봉으로도 내려오잖아.
야, 경 여기 올라가야겠다. 허리가 몇인데 나하고 똑같아. 어이, 환장 왔다.
골반이잖아, 골반.
아니, 방수 아닌 사람은 어떡하라고.
방수 아닌 사람 빠져. 빠져.
아니, 아니 방수를 안 하고 왔단 말이야?
아, 그럼
아니면 버려.
버려. 요즘은? 아, 세상이.
버려, 버려.
익숙하시죠? 신랑이 맨날 찍으니까.
땀 좀 나야지 산에 와서. 원래 이제 등산 시작해서 한 오십 분 동안은 그냥 쉬지 말고 올라가야 돼요.
아니, 그때는 쓰는데 요거 요거 살라 요거야. 네, 잠깐. 야, 내가 키가 커 보여.
어. 어. 너 유격 대, 대장하면 되겠다.
가자!
<laughs>
알겠어, 잡아줄게.
이렇게 간 게 아니라 그냥 있을 때마다.
나 열일곱 개 했는데.
나 열세 개. 아, 찍으세요?
아, 그냥 해.
아.
단체 사진 찍어야지, 단체.
그래, 단체 찍자.
성호야, 단체.
야, 다 모여, 형! 형!
아니지.
다시 다른 거.
기찬이 형! 다 모여, 다 모여! 성수 형하고 다 오라 그래.
다 자신 있네.
사람 힘들어.
가지고.
야, 여기 앉아. 자, 열다섯 명 얼굴 다 보여야 돼. 자, 식사 어디서 할까?
저기 여기 있어.
저쪽 가서 하는 거야. 아니, 형.
어때, 저기.
우리가 먹었던데 저쪽 가서 낫지 않아?
어디?
한 칸만 더 가는 게?
여기 봐봐, 여기 뒤에.
여, 그냥 여기서 그냥 먹자, 그냥.
여기 봐봐. 그늘 있는데.
여기 그냥 여기서 먹어. 그러니까. 아니, 우리 사장님들이 방을 안 떠줘.
아니야, 아니, 아니, 아니야.
원래 이거는 끄는 거예요.
이게 빨리 끓어.
이건 빨리 끄는 거야.
진짜 일 분이다, 일 분.
엠에스알 일찍 끊어.
나 그러니까 번호지.
라면에 누룽지까지 넣는다. 응.
알아?
아이디어가 좋네.
아, 그거다. 어. 이따 갈 때 휴게소에 좀 서고. 휴게소에도 거려야 돼. 우리 아까 스틱 누구, 누구 있던데, 누구 거야? 갖고 왔어, 스틱?
<laughs> 복창하라고 할 때 하세요. 복창 시작!
갑시다!
안 가잖아, 근데. 안 가.
자, 화이팅!
화이팅!
자.
화이팅!
부작이.
부작용이요, 부작용. 좋다, 효과가 좋은데? 아니야, 뭐래.
돌 굴러유.
저기는 가풀 타는 데인가 보다. 그죠?
타이어 같은 거 왜 달래? 안 백승만.
아, 힘들어요?
힘들어요.
소감이, 소감이 오늘 여기. 어.
오늘 너무 힘들어요, 산.
어. 좋았어요?
좋았어요.
네.
유격!
예.
이렇게 하고 찍어야지. 이 멋있네, 이 자세.
소감이.
아, 오늘 너무 좋았어요. 산이 너무 멋있어. 성함이?
아니, 소감, 소감이, 맞아, 소감이.
아, 소감이.
다시 한 번, 다시 한 번.
아, 진짜.
맞았어, 맞, 맞았다니까요?
이렇게, 이렇게.
형님 오늘 소, 소감이?
아, 산은 역시 좋습니다. 근데 좀 오늘 힘드네요. 컨디션도 제로고.
됐어.
아주 좋았어요.
오늘 소감이?
어, 즐거워요.
즐거웠어요?
네.
회장님 오늘 소감이?
죽을 것 같아.
아, 죽을 것 같아요?
어?
오늘 소감이?
아, 죽을 것 같아요. 좋아요. 드디어 오고 싶었던 기차산에 왔다.
그러고 있어. 내려오지 마. 내려오지 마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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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모여봐, 다 모여봐. 어? 자, 경구야. 저 하나 찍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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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거기 있어, 거기 알았어, 알았어. 여기 다 나와, 다 와, 다 와.
아이고. 우리 밑에서 들러내야 돼? 자, 정직과 거짓을 말합니다.
많이 과격해졌다. 많이 과격해졌어.
벗겨질라니까.
어? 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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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
수고하셨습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미친놈처럼 어? 남들 의식도 안 하고 막 그때 옛날 생각나.
자, 여기다가 이제 세팅을 하는 거야, 이제 세팅. 여기다가 저기
오.
내 뭐야? 생크림, 생크림, 생크림.
이건 안정화가 들어가 들어가.
그러니까 들어가 있는데 안 흔들리네.
아우, 자, 생크림 좀 넣어요, 생크림.